야! 아파토사우루스네.
응.
이제 다른 카드 할래. 나 그거 말고 부를게.
응.
이거. 이건 펜타케라톱스여야 되는데.
이거를 한번 들어서 카메라로 얘를 보여줘.
펜타케라톱스요! 다시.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남포리 뭐?
람프링쿠스. 이거 봐봐. 여기 보면 이것도 있어. 동작.
파키케팔로사우루스면 좋겠다. 오, 맞아!
이렇게 봐봐. 이제 움직인다?
움직여.
응.
야! <laughs> 야! 달리미모스를.
응.
빨리. 하나!
카메라에다가 카드를 보여줘야지. 어, 나다, 나다.
원킬로.
응.
띵.
뭐야.
땡. 코엘로 피시였으면 좋겠어. 어? 뭐래?
다시 한번 봐봐.
응? 이번엔 이런 걸 넣고. 디말로포돈? 플래시 뭐야? 지와 이거야?
그거야? 그거 뭔데?
그렇게 공룡 이름 배우는 건가? 엄마가 무슨 공룡 퀴즈 내봐.
이건 무슨 공룡이야?
이건 프테라노돈. 커지면 알죠. 이건 디모르포돈.
디모르포돈이야?
아니다.
오. 아니야? 카드 찾아봐봐.
여기 있다.
그거? 거기서는 안 뜰걸?
무슨?
람프론쿠스?
맞아. 이건 무슨 공룡이니?
몰라, 카드 찾아봐. 어디 갔어? 응? 아니.
여기 있어!
아, 그렇게 꺾으니까 나와?
응. 콤프스 도라토스. 이제 나 이거 되게 처음 봐.
그건 뭐야?
글쎄?
대박. 어?
달미무스.
달리미무스? 갈리미무스?
갈?
어, 갈리미무스. 어때? 뭐야? 뭐해?
움직여. 두리번 두리번 하고 있어.
두리번 두리번 하고 있어?
출발! 슈슈슈슈슈.
아니,
응. 엄마, 난 내가 모르는 공룡 할 거야. 이거 해야지. 찍은다.
나 말고.
아파토? 아파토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딜로포사우루스. 딜로포사우루스는 주라기 시대 초기 공룡인데 1940년대에 미국이랑 중국 두 군데에서 모두 발견됐어요. 크로노사우루스. 크로노사우루스의 화석은 1899년에 호주와 남아메리카에서 안드레 콤비가 발견했어요. 이 짧은 목의 육식 해양 공룡은 바다에서 주라기 시대와 백악기 시대에 걸쳐서 살았어요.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람프린쿠스, 파라사.